안녕하세요. 저는 마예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좌표 만 미터에서 떨어지려면은 몇 분이 걸릴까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장전 소리가 왜 이렇게 작, 작지? 뭐야 얘 왜 이래? 왜 떨고 있어 얘? 아직도 없네. 오, 저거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요? 아, 내가 떨어져서 그렇구나. 오, 곧 있으면 땅에 닿는다. 오, 구름이 보인다. 오. 자, 만 미터에서 떨어지는 데는 대충 한 이 분 정도가 걸리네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
네.
칠 일 안에 영상 일곱 개를 안 올리면은 구독자분들께 이백 로벅스를 주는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구독 누르면은 바로 참여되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
구독.
그럼 빠이!